하나님 말씀 우리 같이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4절부터 26절인데요. 20절부터 26절까지만 여러분 우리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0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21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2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디모데후서는 정말 주님께 아마 기독교가 세워진 이래로 정말 주님께 가장 온전하게 붙잡혀서 쓰임받았던 사도 바울이 자기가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너는 정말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해야 정말 주님께 붙들려 쓰임받을 수 있다. 그런 말해주는 너무도 귀한 말씀이에요. 이제 바울은 곧 순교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유언 같은 심정으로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에 있어서나 사역에 있어서나 대가와 같은 대선배 같은 바울이 저에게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음성으로 이렇게 들려지더라고요. 왕정원 목사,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주님께 쓰임받아. 성도님들도 똑같습니다. 바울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정말 이렇게 신앙생활해야 돼요. 이래야지 주님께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어요. 정말 유언 같은 심정으로 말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또 이 말씀의 의미도 좀 바르게 알고, 그러면서 이 말씀을 바르게 알고 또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서 저 여러분들 모두 다 바울같이 귀하게 주님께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읽지는 않았지만 14절부터 19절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올바른 말씀 사역자가 돼야 된다. 올바른 말씀 사역자로 헌신하라. 이것과 함께 그 당시에 그 디모데가 목회하던 그 목회 현장의 교회 거짓 교사들, 이단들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들을 경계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20절과 26절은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 사역자인 디모데가 반드시 갖춰야 될 덕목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는 정결함입니다. 다른 하나는 온유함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단순히 그 목회자인 디모데에게만 필요한 바로 이 정결함과 온유, 이것은 먼저 목회자에게 먼저 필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을 드려야 될 첫 번째 대상은 목회자들입니다. 말씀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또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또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필요한 덕목이 바로 정결함과 온유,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지만 이 말씀 정말 이 말씀에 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비결에 대해서 바울이 그것을 여러분들 말씀해 줍니다. 20절, 21절 말씀. 이 말씀은 평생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억해야 될 말씀이기도 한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큰 집에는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여러분, 여기서 먼저 큰 집이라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바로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의미하고요. 더 의미를 확장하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교회에서든 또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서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있고요. 천하게 쓰임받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 아니면 천하게 쓰임받는 사람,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결론부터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 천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사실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주님께 붙잡혀서 귀하게 쓰임받는 자가 정말 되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을 어제 이렇게 좀 갖고 있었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주님이 너무도 분명한 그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귀하게 쓰임받는 것과 천하게 쓰임받는 것 결정하는 요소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그 사람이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나무그릇이냐 질그릇이냐, 바로 이런 외적인 조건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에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그 사람의 능력, 실력, 가정 배경, 이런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그 사람을 쓰려고 하죠. 근데 하나님은 아닙니다. 그 사람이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나무그릇이냐 질그릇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금그릇, 은그릇이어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지 못할 수 있고요. 나무그릇, 질그릇이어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21절에서 너무 분명하게 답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21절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예요. 자, 성도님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따라했습니다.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이겁니다. 이겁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여러분, 이 깨끗하게 한다는 말이 원어적인 의미를 여러분 좀 아시면 좋겠어요. 불결한 것을 제거해서 정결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런 것에서 깨끗하게 할 때 여러분, 이런 것이 뭘까요? 여러분, 이것도 단순히 깨끗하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가 정결과 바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느냐 천하게 쓰임받느냐 결정하는 유일한 하나는 깨끗한 거예요. 정결한 거예요. 성결한 거예요. 근데 이 깨끗하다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말합니다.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여기서 이런 것이란 바로 앞에 나옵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 그 당시에 교회 안에 들었던 이단과 거짓 어떤 교훈들에 물들지 않고 성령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정결한 삶을 말합니다. 그 당시 교회에 이단들, 거짓 교사들이 주는 거짓 교훈들이 물들어서 불결하게 되고 더럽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말하는 겁니다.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이거는 한마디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정결하게 하는 사람, 깨끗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좀 더 쉽게 적용하면 여러분들, 정결하고 깨끗하게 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유일한 기준이에요. 우리가 정결한지 아닌지 이것을 유일하게 결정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 하나님 말씀에 따라 죄를 회개하고 죄를 끊어버리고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그 사람이 정결하고 깨끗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들, 우리가 아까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선한 일에 예비된다. 여러분, 이것도요, 이게 또 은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결하고 깨끗하게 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 내 외적인 조건이 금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은이 아도 괜찮아요. 요즘에 뭐 금수저, 뭐 흙수저 이런 얘기하는데 그런 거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따라서 나를 깨끗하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죄로 가면 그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이 말씀을 순종하라고 하면 순종만 하면 깨끗하고 정결한 자가 돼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데, 근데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여러분 따라합니다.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여러분, 이게 원어로 번역하니까요, 그 주인에게 모든 선한 일에 있어서 쓰임받도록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깨끗하기만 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모든 일에 있어서 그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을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껏 쓰신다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일 하나가 아닙니다. 좀 와닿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목사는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죠. 설교도 해야죠. 목회도 해야 되죠. 그리고 심방도 해야죠. 상담도 해야죠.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깨끗하기만 하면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위 우리는 어떤 것에 쓰임받기 위해서 어떤 하나를 준비해야 됩니다. 좀 와닿게 하면 내가 영어, 어떤 내가 국제적으로 내가 정말 이렇게 쓰임받기 위해서 영어가 중요하죠. 영어를 여러분 준비해야 돼요. 어떤 특정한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그 특정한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서 깨끗하기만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하나님의 선한 일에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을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마음껏 쓰신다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오직 주님 앞에서 깨끗한 자가 되어 주님 앞에 온전히 마음껏 모든 일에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목회자에게 필요한 게 뭘까? 다시 오늘 말씀은 첫 번째 대상은 목회자입니다. 목회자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깨끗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거예요. 말씀에 따라서. 그러면 하나님이 마음껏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물질의 어떠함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직장이 어떻고 이런 것에 있지 않습니다. 가정 배경에 어떠함에 있지도 않습니다. 어떤 세상의 실력, 능력 이런 것에 상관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깨끗하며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그를 통해서 모든 일에 마음껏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나 하나님 나라에서나 교회에서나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사람은 깨끗한 사람. 할렐루야. 여러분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정말 소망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저보고 이렇게 말씀했던 저는 절망했을 거예요. 왕정원 목사는 실력도 있어야 돼. 능력도 있어야 돼. 가정 배경 좋아야 돼. 외적인 조건 좋아야 돼. 외적인 조건이 금이어야 돼. 은이어야 돼. 말도 잘해야 돼. 유창해야 돼. 그러면 소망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외적인 조건이 중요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여러분 이거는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이걸 할 수 있거든요. 물론 여러분 이거 있어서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아, 나 같은 사람도 외적인 조건이 부족해도 주님 앞에서, 여러분 성경 말씀 있잖아요. 주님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라 하면 회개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고 하면 복음과 성령님을 의지해서 돌이키고, 주님이 무슨 말씀하시면 네 아멘 하고 순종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나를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오직 정결한 자가 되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도 사람과의 사이에서 아, 저 사람은 쓰고 싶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 저 사람은 함께 일하기 함께 쓰기에 까다로운 사람이 있어요. 주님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아, 얘는 내가 마음껏 붙잡아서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어, 이런 사람일 거예요. 아, 얘는 정말 내가 쓰기에 정말 어려움이 있는 그런 자가 있대도요. 근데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깨끗하게 하는 사람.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 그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은 나머지 한 가지가 바로 온유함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그 당시의 배경을 좀 간단히 설명하고, 그러면서 여러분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너무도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 23절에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하면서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주의 종은 시작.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여러분 그 당시에 디모데가 목회하던 현장에 거짓 교사들이 있었거든요. 올바른 말씀, 올바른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잘 다퉈요. 잘 다툰다는 거예요. 말싸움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말합니다. 디모데야, 너는 거짓 교사들 같이 다투는 자가 되면 안 돼. 주님의 종은 여기서 마땅히 다투지 않나, 이 말은 결코 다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저와 같은 목회자들 어떤 일에서 다투면 안 돼요. 그 순간 주님의 거룩하심을 하나님 앞에서나 성도 앞에서 다 놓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참 유튜브 영상에 진리를 사수한다고 다투고 싸우는 심한 말하면서 여러분들 그분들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이 생각나시나요? 여러분, 참고로 여기서 주의 종은 첫 번째는 목회자고 여러분들도 주님을 따르는 주의 종들이거든요. 주의 종은 다투시면 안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순간 주님의 거룩하심이 잃어버리게 되고 그 순간 여러분 좀 죄송합니다 이런 괴물같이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온유하며, 여러분 여기서 이 온유한단 말이 헬라어로 에피온인데 이게 어떤 뜻 쓰냐면요, 여기서 이 에피온 할 때 이게 바로 말이란 뜻이에요. 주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상냥하고 친절한 말이란 뜻이에요. 한마디로 주의 종은 온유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거역하고 심지어 여러분 그 당시에 거짓 교사들조차도 주의 종들은 뭐라고 말해요? 다투면 안 되고 온유함으로 어떻게 해요? 바로 잡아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특별히 또 참으라. 이것도 온유함과 다 연결돼 있어요. 이 참다는 말이 여러분들 바로 이게 어떤 악한 일에 대해서도 모욕과 고초를 당할 때 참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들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떤 악한 거에 대해서 음해라든가 모욕이나 고초를 당할 때가 있어요. 이때 나도 사람이지 감정이 째가지고 화를 내고 여러분 혈기 내고 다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주님은 그 사람 마음껏 쓰시지 못해요. 무서운 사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가 따르는 예수님, 십자가에서 온갖 모욕과 수치를 당하셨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유하셨죠. 잠잠히 참으셨죠. 그러면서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25절 26절 마지막 읽겠습니다. 거역하는 자를 시작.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여기서 말하는 거역하는 자는 여러분, 저 이 말씀 묵상하고 좀 상당히 놀랐어요. 오늘 말씀에서 거역하는 자는 그 당시에 거짓 교사들 말합니다. 거짓 교사들조차도 이들과 주의 종들은 다투고 싸우면 안 되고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온유입니다. 온유. 주님의 마음으로 거짓, 잘못된 교리에 빠져있는 이 사람들조차도 주 예수님께 구원받을 영혼이에요. 그들을 온유함으로 훈계하라는 거예요. 다투면서 싸우면서 진리를 사수하는 게 아니라 온유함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여러분들 온유함으로 훈계하고 말씀을 바로 가르치라는 거예요. 온유함으로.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겨요? 하나님이 거짓된 교리를 따르는 사람들을 회개하게 하셔서 진리를 알게 하시고 마귀의 올무에 벗어나서 하나님을 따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심지어 이단 같은 사람들조차도 주의 종들은 어떡하라는 거예요? 온유함이 먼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한마디로 저와 여러분들 신앙생활 해나가실 때, 하나님의 일들 할 때 정말 거역하고 정말로 이렇게 잘못하고 심지어 여러분 이단 사상을 쫓는 이런 잘못된 사람들조차도 그들과 다투고 싸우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온유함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온유함으로 대하면서 그들에게 중요한 건 말씀으로 바로 잡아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을 통해서 거짓 잘못된 교리에 이단에 빠진 사람조차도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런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원구에 이단들 정말 많습니다. 그들 다 여러분들 그들 다 지옥 가게 내버려 둬야 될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까요? 이 중원구에 여러분 이단들이 엄청 많대도요. 주님은 오늘 말씀하요. 온유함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가르치는 그 사람 통해서 이단에 속한 사람조차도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그렇게 쓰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말씀의 두 가지 덕목. 하나는 정결함입니다. 하나는 온유함입니다. 이 두 가지 덕목을 주님 앞에서 준비된 자가 돼서 주님께 마음껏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여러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기도할 때 지금 우리 중에 나의 어떤 외적인 조건, 형편과 상황을 보면서 낙심하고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을까, 그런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외적인 조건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깨끗하기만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직 깨끗하기를 힘쓰십시오. 주님이 모든 선한 일에 마음껏 쓰실 것입니다. 주여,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죄를 회개하라 그러면 회개하고, 돌이키라 하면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으라면 믿고, 순종하라면 순종하는 바로 이 깨끗한 사람, 정결한 자가 되어 모든 선한 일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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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기도합니다. 정말 주님, 주님 앞에서 깨끗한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 깨끗하고 정결한 자 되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를 깨끗하고 정결한 자가 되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내 외적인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자 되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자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마음껏 모든 일에 만반의 준비가 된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마음껏 쓰시는 자, 마음껏 일하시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24절 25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시간 이후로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심지어 잘못하고 심지어 이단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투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야 될 자들입니다. 다투면서 어떤 괴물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 절대 안 됩니다. 주여, 거역하는 자, 죄 가운데 있는 자, 잘못하는 자들을 향해서 다투지 아니하고 온유하신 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다투지 아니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바르게 인도하는, 그래서 거역하는 자, 잘못된 자들까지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데 하나님 쓰임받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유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